오빠도 제가 좋대요. 우습죠? 기껏 마음 정리했는데 고백을 받다니. 조금만 더 빨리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. 하지만 괜찮아요. 저 아무렇지도 않아요. 아무렇지도. 저 끝까지 달렸어요. 포기할까도 생각했었는데 그 순간 어디선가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일어나, 일어나, 어서 일어나서 레이스를 마쳐. 목소리를 따라 나도 모르게 일어나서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사실 그 이후엔 아무 기억도 안 나요. 어떻게 결승점을 통과했는지, 어떻게 집으로 들어왔는지. 정신이 들고 보니까 제 방에 덩그러니 앉아 초콜릿을 잔뜩 쌓아놓고 먹고 있더라고요. 그러다 우연히 거울을 봤는데 <laughs> 눈은 너무 울어서 퉁퉁 부어있고 입 주변은 초콜릿이 번져서 삐에로처럼 되어 있더라고요. 순간 그 모습이 너무 우스워서 깔깔대고 웃어버렸어요. 한참을 그렇게 웃고 있는데 또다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. 일어나, 일어나, 어서 일어나서 레이스를 마쳐. 눈을 감고 목소리에 온 신경을 집중해서 들어봤어요. 자세히 들어보니 제 목소리더라고요. 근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경기는 이미 끝나버렸는데 레이스를 마치라니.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 그게 무슨 뜻일까 하고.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팔백 미터 경기는 트랙을 두 바퀴 도는 거예요. 작전도 중요하긴 하지만 페이스 조절과 순간의 판단력이 그 어떤 종목보다 중요하죠. 처음부터 너무 빨리 달려도 안 되고 페이스 조절한다고 천천히 출발해도 안 되죠. 작전대로 달리다가도 상황에 따라 작전을 포기하고 감으로 스퍼트하는 경우도 많고요. 생각해봤어요. 나는 지금 어디쯤 달리고 있을까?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달려온 것보다 달려야 할 트랙이 더 많이 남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? <laughs> 알람이네요. 저 이제 그만 가봐야 해요. 중요한 일이 있거든요.